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기억나지? 뭐랑 뭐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였어, 여기서는?
분의 1이랑 n
n분의 1이랑 n분의 k. 그럼 여기 잘 보면은 여기 n분의 1은 하나가 있잖아.
네.
근데 초과돼 있으니까 이걸 시그마 안으로 넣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워질 때 n분의 1은 맨 마지막에 쓸게요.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k는 1부터 n까지 여기가 n이 들어가면서 n분의 k가 하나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코사인 마이너스 n분의 k 파이 요렇게. 그러면 n분의 k를 우리가 뭐라고 바꿀 수 있었다? x. 얘도 x. 그럼 이게 integral, 이거 적분 구간은 항상 뭐부터 뭐까지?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요게 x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x 이렇게 하고 dx 해주면 된다라고 했던 거죠. 근데 얘들아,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이거 마이너스 파이 x
그냥 파이 x.
그냥 걸리적거리니까 그냥 세타로 바로 바꿔버릴까요? 아까랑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 x를 세타로 치환해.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파이 dx가 d세타. 그럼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파이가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분의 1을 이렇게 곱해줄 수가 있겠죠. 그럼 얘랑 얘를 합쳐서 뭘로 바꿀 수 있어? d세타. 그럼 x 대신에 뭘 쓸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파이분의 세타. 그럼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파이 제곱분의 1 integral, 여기다 0 넣으면 얼마 나오죠? 0 나오고요. 1 넣으면 마이너스 파이까지. X 대신에 여기서 이제 세타 쓸 수가 있는 거지. 아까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 제곱 뺐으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d세타 요렇게 들어가 주면 되겠어. 그러면 파이 제곱분의 1. 자, 이거 아까 우리 적분했던 거, 그 레벨 3에서 적분했던 거 살짝 기억나지? 안 나면 다시 할게요. 세타 코사인 세타 1 사인 세타. 그러면 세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적분하면 뭐야? 플러스 코사인이잖아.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사인 마이너스 파이는 얼마? 0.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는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1 하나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0 넣으면 0, 코사인 0은 1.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 당황했잖아 또. 이렇게 <laughs> 빼야 되니까 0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2가 되겠다. 답이 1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